이건 진짜 나올 수 없는 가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서울에서도 차로 1시간, 넓은 땅 위에 지어진 진짜 큰 집인데요. 지금 2억대의 매물로 나왔습니다. 보통 이 정도 규모, 철근 콘크리트 주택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최소 4, 5억 이상은 각오해야 하는 집인데요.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넓은 마당, 여유로운 실내, 깔끔한 외관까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건 그냥 잡아야겠다 싶은 마음이 드실 겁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 꽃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저희 진입로입니다. 야, 진입로 보면 이 꽃길을 통해서 저희 주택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세요. 야, 제가 이렇게 싼 주택은 처음 봤습니다. 양평에 철근 콘크리트에 땅이 200평, 그리고 집이 40평이 넘거든요. 그런데 2억대 중반에 나왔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 야, 보시면 저는 사실 여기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뭘 느꼈냐면, 내가 지금 펜션에 온 느낌. 딱 여기 짐 싹 다 들고 저희 농협이나 마트, 하나로 마트 가서 이 동네 마트 가서 장 고기부터 싹 싸들고 와가지고 이 놀러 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 들어오면 저쪽에도 주차할 공간 딱 많고요. 1층, 2층이 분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1층에서는 뭐 하고 2층에서는 또 잠 자고 이렇게 1, 2층 분리되는 펜션에 온 느낌을 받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끝까지 보시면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너무 싸가지고 진짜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저희 주택은 이렇게 1, 2층으로 되어 있는데 뭐 들어오는 입구로 해서 여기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2층, 이쪽으로는 1층이고요. 또 데크길로 해서 돌아가는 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뒤에는 이렇게 와, 뒤에 진짜 공사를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흙 흘러내리지 않게 견고하게 다 해놓으셨는데 이거 다 하려면 돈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2억대 중반에 살 수 있다니까 여러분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다가 주차 2대 빡빡하게 하면은 뭐 3대, 4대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4대까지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요. 보시면 아, 집 튼튼해 보이죠. 예, 철근 콘크리트인데 이제 조적으로 해가지고 진짜 아, 이거를 2억대에 전 처음 봤습니다. 사실 2억대 전원주택 요런 거 가면 뭐 토지는 좀 있더라도 아, 좀 이제 좀 주택이 작거든요. 근데 와, 여기는 진짜 급매 중에 초급매입니다. 자, 조경도 보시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정화조도 딱 끝에 빠져 있기 때문에 예, 정화조도 잘 빠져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미니 텃밭 이렇게 착 할 수 있고요.
왜 여기를 텃밭으로 했냐면 저희는 잔디를 안 깔아놓고 여기 이렇게 자갈로 해놓으셨어요. 근데 자갈로 해놨는데 뭐 여기 풀 많이 올라오는 것도 없고요. 예, 참 좋습니다. 관리하기 편한 곳, 그리고 데크가 넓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이제 정원을 원하시는 대로 뭐 소나무부터 이렇게 꾸미실 수 있고요. 본인이 원하는 과실수 있다면 여기다가 하나 딱 갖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참 예쁘게 되어 있고 곳곳에 소나무들이 예쁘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집 데크 공간인데요. 야, 엄청 넓죠. 이거 보니까 제가 이제 펜션 온 것 같다는 거예요. 여기 딱 앉아가지고 여기 진짜 고기 굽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넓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가면 전망도 좋아요. 예, 집이 저희가 윗집이어가지고 이렇게 전망도 야, 푸릇푸릇합니다. 예, 이 자연에 함께하는 삶을 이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저희 발품 탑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소유주님하고 더 협의해가지고 진짜 여러분이 원하는 금액으로 저희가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집 좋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니까. 예, 창도 크고요. 예, 그냥 연식은 좀 있지만 여러분, 예, 뭐 나무랄 곳이 없습니다. 소나무도 있고 여기 데크 공간이 또 넓어요, 여러분. 뭐 이거 단체가 와가지고 예, 마음껏 놀고 갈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넓고, 예, 곳곳에 이제 데크로 향하는 문들도 잘 빠져 있고, 2층으로 요로도 이동하면은 예, 2층으로 해서 저희 2층으로 이동할 수 있는 통로가 이쪽에도 이렇게 데크 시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2억대라니. 제가 지금 2주 만에 촬영을 나왔어요. 그동안 좀 너무 비싼 매물도 많고 좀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촬영을 못 한다고 말씀드리고, 이 집은 내가 촬영해야 되겠다 하고 바로 달려 나온 집입니다. 제 1층 공간 이렇게 살펴봤으니까 1층 집을 먼저 살펴보고 2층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은 2층이 메인이고요. 1층이 좀 보조 공간입니다. 그럼 1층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1층 들어오면 1층이 좀 작은 공간인데도 전실 공간 잘 빠져 있어요. 신발장 넉넉하고요. 여기 공간도 넉넉합니다. 그래서 1층 들어오면 1층에서도 웬만한 가구는 이제 뭐 1인 2인이면은 생활이 가능합니다. 1층에서도 2층이 더 크거든요. 근데 1층 보십시오. 이렇게 주방도 있죠. 이렇게 거실도 있죠. 에어컨. 저렇게 이제 스탠드 TV를 놓으셔가지고 여기서 식사하시면서 TV 볼 수 있고, 야, 전원주택의 로망, 이거 기타, 드럼 뭐 이런 거 밤새 노래 불러도 뭐라 하지 않잖아요. 예, 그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다가도 냉장고 놓을 수 있고요. 사실 이 공간은 이렇게 선반 같은 거 놓으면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옷이나 옷 걸 수 있는 공간으로 해 놓으셨어요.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했는데 요거 딱 치우고 선반 놓으면은 공간 넉넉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데크 공간을 쫙 바라볼 수 있고요. 야, 피아노도 있네요, 여러분. 예? 마음껏 노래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인데요. 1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방, 요 뭐 아담하니까 요 정도만 딱 보시면 이렇게 아담한데 또 붙박이장도 있어요. 예, 뭐 이불 같은 거나 이런 것들 넣어놓을 수 있는 붙박이 공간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1층에도 이렇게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 욕실 하나, 방 하나, 거실, 주방 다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보통 여러분 땅 208평에 이 정도만 있어도 요즘에 막 2억, 3억 불러요. 근데 저희는 <laughs> 2층 올라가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은 이렇게 도로를 통해서 올라와도 되고 뒷계단 이용할 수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잘 깔린 데크 시설로 와보겠습니다. 아, 2층 view 참 좋네요. 예, 2층 view가 참 좋고 이렇게 들어오면 저희 2층 이제 메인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방충망도 잘 돼 있고 여기 보십시오. 와, 전실 공간 넓죠, 여러분. 그리고 신발장도 잘 빠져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2층입니다. 이게 2억대 전원주택의 2층입니다. 짜잔! 와, 제가 감탄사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층고도 너무 이렇게 디자인도 잘 돼 있고 층고 높죠? 이 view 보십시오. 진짜 마흔까지 탁 틀린 view인데 저희 집 많이 안 올라와요. 저희가 도로예요. 예. 그리고 이쪽에서도 보면 TV부터 공간 엄청나게 넉넉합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돼요. 예. 여기 주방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문이 이제 아까 그 데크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고요. 다용도실 이렇게 있습니다. 예, 다용도실, 뭐 세탁기, 냉장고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또 이게 끝이 아니라 여러분, 야, 욕실 2층에도 욕실이 이렇게 하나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죠. 저희 샤워 시설까지 잘 되어 있고 안방입니다. 여기가 사실은 지금 짐은 많이 안 갖다 놓으셨는데 붙박이장 마련되어 있고 방 공간 넓고 이쪽에는 당연히 이제 안방 공간이니까 이렇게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2억대 전원주택에 양평에서 욕실 3개, 방 3개 있는 주택 진짜 있으면 저한테 바로 연락 주십시오. 제가 바로 촬영 가겠습니다. 예, 여기 또 방 하나가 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예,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락이 또 엄청 잘 빠져 있어요. 여기 계단도 보십시오. 다락 계단 잘 빠졌죠. 예, 이 다락이 서비스 공간이잖아요. 이게, 야, 여기 보십시오. 다락이, 와, 여기 이렇게 다락 공간까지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얼마라고요, 여러분? <laughs> 2억대 중반. 제가 가격을 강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야, 어떠신가요? 2억대 주택 이런 거 정말 귀한 매물입니다. 누가 봐도 이 정도 데크 시설, 철근 콘크리트에 평수가 40평이 넘기 때문에, 야, 저 이런 주택 너무 추천합니다. 왜? 요즘에 너무 비싼 주택은 사실 경제적 여유가 충분하신 분들에게만 도전할 수 있는 매물이에요. 하지만 저희 매물은 좀 다릅니다. 2억대고요. 예, 이렇게 넓은 토지, 그리고 세컨 주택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죠. 잔디 없으니까, 예, 여러분 왔다 갔다 하시기 너무 좋아요. 서울까지 1시간 걸립니다. 단월면이기 때문에 양평은 뭐 서종이나 이런 데보다 좀 더 걸려요. 한 15분, 20분 더 들어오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 주택 이 가격에 이런 컨디션, 예, 양평에는 저는 못 구한다고 말씀드리고요. 예, 도로도 이렇게 멀지 않아요. 여기 앞에 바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는 매물이니까요. 이런 매물 바로 연락 주시고요. 발품 탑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그 어느 곳보다 저희가 단돈 100만 원이라도 어떻게든 더 여러분들 차비라도, 아니면 여기 들어오면 조금 리모델링 벽지 이런 것도 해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 깎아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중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발품 탑부동산은 여러분이 정말 진심으로 정말 이 대자연 속에서 이 여유 있는 삶을 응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 발품 탑부동산을 연락 주시면 정말 여러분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주택 또 보고 싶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바로 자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208평이며 건물은 46평입니다. 방은 3개, 욕실은 3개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지하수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